업로드를 할 때 유튜브 제가 좋아하는 채널을 틀어놓고 땀 범벅 돼 있는 상태에서 또 다른 옷 갈아입으려면은 일주일에 한 30종씩은 제가 업데이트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. 15코디 정도 하면은 일주일에 그만큼 제가 목표하는 업데이트량이 나오기 때문에 하루에 촬영을 하고 하루는 이제 그날 전날에 찍은 거 업로드하고, 하루 촬영하고 하루 업로드하고. 촬영을 저는 좀 빨리 하는 편이에요. 전날에 다음날에 이제 촬영할 코디들을 미리 이제 짜놔 가지고 걸어 놓은 다음에, 그 다음에 잠을 자고 아침에 일어나면 이제 물건이 와 있어요, 주문건들이. 그러면 이제 아침에 빨리 택배를 싼 다음에, 그러면 이제 점심시간이 돼요. 점심시간부터 이제 점심을 먹고 이제 촬영을 빨리 시작을 하게 됩니다. 맨날 하는 포즈가 있어요. 그 포즈를 알다 보니까 이제 그 포즈로 이제 제일 이쁘게 나오는 포즈니까 맨날 이제 그 포즈 딱 지정된 포즈를 딱딱딱딱 하고 사진 보고 마음에 들면은 바로 빨리 갈아입고, 여름에는 제가 이제 차에서 옷을 갈아입게 입어야 되기 때문에 제 차가 또 검은색이에요. 그래가지고 여름에 되게 뜨겁거든요, 이제 안에 들어가면. 그러면은 땀 범벅 돼 있는 상태에서 또 다른 옷 갈아입으려면은 또 옷걸이에 또 걸어놓고 또 이제 또 거기서 땀 냄새가 나가지고 또 막 옷 입고 막 가끔은 이제 또 바지가 잘 안 들어가는, 땀이 묻으면 잘 안 들어가는 재질이 있어요. 그럼 막 이렇게 낑겨 가지고 잘 안 들어가고 이렇게 하고, 또 이제 나가서 햇볕이 너무 뜨거워 가지고 그때 얼굴을 절대 못 찍었어요. 왜냐면은 얼굴이 맨날 햇빛 때문에 막 찡그리게 되고 그래가지고 거의 옷 사진 위주로만 찍었던 것 같아요, 여름에는. 촬영할 때 전화가 오면은 그냥 그대로 받습니다. 그대로 받은 다음에 뭐 이제 제가 뭘 보고 이제 설명을 해줘야 되잖아요. 그러면 제가 잠시만 기다려 달라고 해서 그 통화 중 사이에서 이제 그 사이에 이제 카페24 들어가 가지고 주문건 확인해 가지고 답변을 드려요. 쇼핑몰 하기 전에 사이트를 구축을 해야 되잖아요. 카페24 제가 이용을 하잖아요. 그러면은 찾으면은 진짜 다 나오거든요. 그래서 이게 하나하나 알아가면은 금방 이제 자기도 익숙해지기 때문에 뭐 이걸 해봤는데 요런 것도 있네 이렇게 추가로 알게 되고. 뭐 혼자 하다 보니까 좀 외로울 때가 좀 있긴 해요. 뭐 업로드를 할 때 유튜브 제가 좋아하는 채널을 틀어놓고 그냥 그 들으면서 이제 웃으면서 해요. 이 일이 약간 그냥 막연히 하고만 싶다 했었으면 아마 못했을 텐데, 자기가 좋아하는 일이고 하다 보니까 저도 뭐 힘들지만 이렇게 하게 되는 것 같아요.